자, 오늘 탑픽인데요. 보니까 엠비씨 뉴스 단독 보도입니다. 대통령실 공천, 대통령실이 공천을 거론하면서 한일 관계를 옹호해달라는 압박을 했다. 태영호 의원실에서 아마, 아, 녹음이 된 것 같은데, 음, 이진복 정, 정무수석이 예, 태영호, 태영호 의원에게 이런 식으로 압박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만일 이게 사실이라면은, 이게 사실이라면은 아마 사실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녹취록이 있으니까. 대통령실에 당무 개입이 되는 거고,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실이 당무에 개입했다는 이유로 탄핵까지 당했거든요. 징역 이 년형 선고받고요. 어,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음, 탄핵 포인트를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위험하고 안 좋습니다, 상황이.
강제동원 배상안 발표 직후 여론의 비판이 쏟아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삼월 일본 강제동원 배상안 발표 직후 여론의 비판이 쏟아질 당시 대통령실 이진복 정무수석이 여당 최고위원인 태영호 의원에게 한일 관계에 대해 옹호 발언을 해달라는 취지의 요청을 했다는 태 의원의 음성 녹취를 엠비씨가
그렇죠. 대통령실이 공천을 거론하며 대일 외교 옹호를 압박했다.
단독 입수했습니다.
그래요.
이 녹취에는 특히 이 수석이
자, 녹취록을 어떻게 입수했을까요? 이렇게 이 중요한 걸. 지금 자체 지금 국힘 내와 대통령실과 지금 태영, 태영호 의원이 지금 징계를 앞두고 있거든요. 어, 독도 관련 발언, 일본 관련, 대일 관련 발언 너무 센 발언들을 했다. 아, 북한 관련 발언, 미국 관련 발언들 너무 세고 정서에 맞지 않은 그런 발언들을 해서 지금 징계위원회 회부를 앞두고 있는데 반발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대통령실과 태영호 의원실 간의 어떤 반발도 있을 수 있는 것 같고 내부적인 반발이 아니, 반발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최고위원으로서 마이크를 잘 활용하면 공천 문제는 신경 쓸 필요도 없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윤수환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충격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자, 김기현. <laughs>
지난 삼월 팔일 전당대회에서 국민의힘 새 지도부가 탄생했습니다.
아이, 뭐, 그 뭐가 그렇게 좋아요 지금? 대통령실
태영호 의원은 최고위원에 선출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구일 저녁 의원회관 사무실, 이진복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태
돈 받아가지고 태영호 의원. 그 다음날 옵니다. 아, 이진복 정무수석이 국회에 와요.
최고위원을 만났다고 한 날입니다.
다음날.
태영호 최고위원은 보좌진들을 모아놓고
태영호 최고의원이 보좌진들을 모아놓고 얘기하는 거죠. 첫 최고위 회의 뒤 이진복 수석에게 지적을 했다.
이진복 수석한테 다음과 같은 지적을 당했다며 강한 어조로 말합니다.
오늘 나 정무수석이 들어가자마자 정무수석이 나한테 오늘 오늘 최고위원 발언을 그렇게
이게 상황이 뭐냐면은 이진, 이진복 수석이 왔다 갔어요.
하냐.
왔다 가고 나서 태영호 의원이 보좌진들을 다 모아놓습니다. 그리고 이 발언을 한 거야. 보좌진들한테. 오늘 나 들어가자마자 정무수석이 나한테 오늘 발언을 왜 그렇게 하냐. 민주당이 한일 관계 가지고 대통령 공격하는 거 최고위원회 쪽에서 한마디 말하는 사람이 왜 없냐.
민주당이 한일관계 가지고 대통령 공격하는 거 최고위원 쪽에서 한마디 말하는 사람이 없냐고. 나 그런 식으로 최고위원 하면 안 돼. 바로 이진복
자, 그런 식으로 최고위원 하면 안 돼. 바로 이진복 수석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보좌진들을 모아놓고 태영호 의원이 얘기한 걸 지금 녹, 녹음을 누가 뜬 겁니다. 아마 보좌진 중에 한 명이었지 않았을까 싶은데
수석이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노골적이죠.
정부가 발표한 일제 강제징용 노동자에 대한 제삼자 변제 방식에 대해 민주당이 강하게 비판하던 시기였습니다.
쉴드 좀 치라고 얘기하는 거죠.
가히 삼전도 굴욕에 버금가는 외교사 최대 치욕이자 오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세게 비판하잖아요. 지금 보니까. 삼전도 치욕에 버금간다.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이 정부는 어느 나라 정부입니까?
<laughs> 도대체 이 나라 정부는 어느 나라 정부입니까?
대통령의 한일관계 정책과 관련해 적극 옹호하지 않았다는 질책을 이진복 수석한테서 들었다는 겁니다.
생각하죠.
그래서 앞으로 나보고 딱 앞으로 이거
중요한 거야. 앞으로 이거 최고위원 발언할 때 대통령실에서 다 들여다보고 있다. 섬, 섬듯하죠.
저 뭐야 최고위원 발언할 때 대통령실에서 다 들여다보고 있다 지금.
감시한다는 얘기예요.
이 과정에서 이진복 수석이 공천과 연관지어 거듭 거론했다고 태 의원은 전했습니다.
공천 관련해서 언급했다.
당신이 공천 문제 때문에 신경 쓴다고 하는데 당신이 최고위원에 있는 기간에 마이크 줬을 때 그 마이크를
중요한 얘기죠, 지금. 중요한 얘기입니다. 볼까요? 당신이 공천 문제 때문에 신경 쓴다고 하는데 당신이 최고위원 있는 기간에 마이크 주었을 때 마이크 잘 활용해서, 야, 노골적이에요. 이진복 정무수석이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합니다.
기간에 마이크 줬을 때 그 마이크를 잘 활용해서 매번 대통령한테 보고할
자, 매번 대통령한테 보고할 때 오늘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정상적으로 들어가면 공천 문제 그거 신경 쓸 필요도 없어. 노골적으로 대놓고 공천과 관련해서 얘기합니다. 매번 대통령한테 보고한대. 누가 최고위원회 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정상적으로 들어가면 공천 문제 그거 신경 쓸 필요 없어.
때 오늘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정상적으로 들어가면 공천 문제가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태 의원은 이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했습니다.
정신이 번쩍, 번쩍 들만도 하지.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 아 이제 정신 번쩍 들더라고. 이진복 수석이 나한테 그렇게
자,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 이진복 수석이 나한테 좀 그렇게 약간, 그래서 이제 일본과 관련된 대일 메시지를 내는데 이상한 막 강한 얘기들 막 냅니다. 국민의 정서에 동떨어지는 얘기들 많이 내서 지금 이번에 징계를 받게 돼 있잖아요.
그렇게 좀 약간 다 걱정하는 게 그거잖아.
자, 다 걱정하는 게 그거잖아. 당, 강남 갑 가서 재선이냐?
오늘 또 내가 그거 이진복 수석한테 강남 갑 재선 되느냐 안 되느냐 물어봤다는 얘기예요. 강남 갑 재선을 하느냐, 초선 의원인데 그게 중요하다.
아니면 재선이냐, 강남 가서 재선이냐. 오늘도 내가 그거 이진복 수석한테 강남에서 재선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태 의원은 해당 발언과 관련한
자, 해당 발언 내용과 관련해서 이진복 수석이 그런 말을 했다는 건 전혀 사실이 아니고 기억나지 않는다 이러고 있어요. <laughs>
엠비씨의 질문에 본인이 이 같은 발언을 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면서도 이진복 수석이 공천 관련 발언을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발, 발뺌하기. 에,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발뺌하고 있어요. 얘기 다 해놓고.
이진복
이진복 대통령실 정무수석도 말도 안 되는 소리.
대통령실 정무수석은 공천 관련 발언도 한일 관계 관련 발언도 한 적이
한일관계 공천 이야기는 말도 꺼낸 적 없어. 입만 열면 이제 에, 거짓말들. 태영호 국회의원이 왜 거짓말 하겠어요?
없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수환입니다.
거짓말할 이유가 없는 거지. 자꾸 그 이상한 얘기를 했었죠. 우리 태영호 의원이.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진복 수석과의 만남 이후 태영호 의원의 공개 발언에선 부쩍 한일 관계 개선을 부각시키는 내용이 눈에 띕니다.
노골적 옹호 발언, 대통령실 의중상. 그, 그 일이 있고 나서 이런 발언들을 합니다.
독도를 여전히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일본의 외교 청서까지도 한일 관계의 화답 징표라고 주장해
외교청서죠. 자, 외교청서죠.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명시하고 있는 이, 이 외교청서에 대해서 어, 태영호 의원이 어떻게 옹호를 했나 보세요.
물의를 빚기도 했는데요. 이어서 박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당대회 직후 최고위원 자격으로 참석한 첫 회의.
음.
정부가 발표한 제삼자 변제 방식에 대한 비판 여론이 높았지만 태영호 최고위원은 딱히 한일 관계와 관련한 발언 없이 원론적인 얘기만 했습니다.
저는 지도부에서 제가 가진 역량을 다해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외교, 안보, 통일 정책 정상화를 위해 기여하겠습니다.
첫 회의에서는 그냥 지나갔어요. 근데 두 번째부터는 막 이상한 얘기 한 거지.
하지만 이진복 정무수석과의 만남 이후 태 의원은 야당의 비판에 대해 날을 세웠습니다.
일제 강제징용 해법과 한일관계 문제와 관련해 민주당이 국익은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정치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인 거지. 정치 공세다.
한일 정상회담을 위해 윤 대통령이 출국한 날엔 윤 대통령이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구상권 포기를 밝힌 데 대해 대승적 결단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대승적 결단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구상권 포기는 대승적 결단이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상권 포기 결정은 대국적 대승적 결단입니다. 빈선 외교니 굴욕 외교니 라는 단어 자체가 나오는 것이 비정상적입니다.
이렇게 강하게 일본 관련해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진복 정무수석과의 만남 이후
오늘 한일관계 그 첫, 첫, 얼마나 좋냐. 첫 상결의 자리에서 바로 딱 당신이 그걸 확 치고 들어왔으면, 아, 대통령한테 가지고 오늘 그 한일관계 태영호 아, 이러면 얼마나 좋을 뻔했느냐.
네, 대통령한테 이렇게 보고한 거예요. 태영호가 이렇게 한마디 했습니다. 이러면 얼마나 좋을 뻔했냐.
태영호 의원의 한일 관계 개선에 대한 발언은 부쩍 부각됐습니다.
그렇죠.
지난달엔 여전히 독도는 일본 영토라는 내용이 담긴 일본의 외교 청서가 공개됐는데 역대 내각의 역사인식을 계승한다는 내용이 누락됐다는 비판이 높았음에도 미래지향적 한일 관계에 대한 일본의 화답 징표라는 무리한
이게 문제입니다. 그죠? 외교청서가, 일본의 외교청서 공개는 미래지향적 한일 관계에 대한 일본의 화답 징표 다 이 부분인데, 이게 외교청서가 뭡니까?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이제 명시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화답 징표? 일본의 화답 징표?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해석을 내놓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인수입니다.
자, 그런 거예요. 지금 이해가 되는 거죠. 왜 태영호 의원이 그렇게 강력한 강한 발언을 했는지. 그 이면에는 대통령실에 압박이 있었다. 공천을 미끼로 한 압박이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어, 압박을 받았다라는 얘기지. 말이 안 되는 얘기지. 대통령실의 당무 개입, 이것이 사실이라면 어, 당장 그 특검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규명을 하고 어, 관련해서 기소를 해야 됩니다. 관련자들을 기소를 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포인트만 차곡차곡 쌓고 있는 거죠. 뭐 지금. 좀 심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한 상황이고 위중한 상황입니다. 한시라도 대통령, 정상적인 대통령을 뽑아놔야 되는 거죠. 어, 정상적인 대통령이 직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시라도 급하다라는 얘기예요. 어, 관련 절차를 민주당은 하루속히 이행을 해야 됩니다. 탄핵 절차 시작해야 되는 거다 얘기죠. 끌어내릴 사람 끌어내리고 정상적인 대통령을 세워놔야 그게 국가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